안녕하세요, 코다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교육을 했지만 이렇게 커리큘럼 만드는데 공을 들이고 집중해서 준비한 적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 내가 옆에서 지켜봤는데 고민 많이 하더라. 그건 아마도 요즘 강의들이 일단 너무 많고, 그래서 옥석을 가려내기가 쉽지 않고, 무료 라이브 강의 들어가면 내용도 너무 부실해.
특히 에이아이 관련 교육들이 너무 많아. 집안일 하다 들어보면 딸딱딸딱 하면 쉽게 돈 번다 하니 이렇게 설거지만 하는 내 자신이 걱정이 된다니까?
그래서 참 오랜 시간 코딩과 디자인 교육을 하던 코다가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세상에 공개될 때부터 지금까지 에이아이 활용 교육을 꾸준히 해왔었지. 그런데 이제는 에이아이를 통한 수익화 모델이 정말 가능하다는 판단을 하고 여러분들과 수익화 모델에 함께 도전하며 가능성을 직접 보여주기로 했어.
하긴 코다가 자신은 물론 우리들까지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 아바타로 만들어주고 세상에 던지고 싶은 말들을 던질 수 있게 되었지.
근데 수익화가 뭐야? 뭐 돈을 번다 그런 말인가?
미래가 불확실한 요즘 모두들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면서 누구나 아주 짧은 시간 투자해서 큰 돈을 번다고 하니 참 걱정스럽더라.
그러게, 정말 돈을 벌고 있는 유튜브 채널들이 있지만 아무런 지식 없이 노력 없이 에이아이만 의존해서 돈을 번다? 쉽지 않을 텐데.
네, 친구들 말이 맞아요. 쉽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도 열심히 채널 운영한다고 하지만 사백 개가 넘는 뮤직비디오나 교육 영상 만들고 일 년에 몇백만 원 안 되게 광고 수익이 났고 에이아이로 영상 제작 용역과 공모전 출품, 그리고 에이아이 강의로 먹고 살 만큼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가 처음으로 이런 분야라면 수익화 모델이 가능하겠구나 생각한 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남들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는 에이아이로 만든 노래 가지고 수익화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냥 한다고 절대 수익이 발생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세요.
그동안 코다가 수노에서 에이아이로 만든 노래를 가지고 수익화 모델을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오고 있는지 살펴보면,
일단 나처럼 일상생활에 지쳐 학창시절 그렇게나 좋아하던 노래를 듣기만 했지. 요즘처럼 전 세계로 인정받는 노래를 만든다? 엄두도 안 나는 나 같은 사람을 위해 리리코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현재 사용 중이야.
맞아. 일단 수노의 복잡한 음악 용어와 이렇게나 많은 메타 태그 하나 몰라도 멋진 가사와 장르, 그리고 완벽한 스타일까지 한 방에 해결해주니 이런 멋진 노래가 되니 이제 만드는 데는 자신감이 생겨나.
에이, 근데 노래만 가지고 경쟁이 되나? 뮤직비디오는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만든 것이 내가 만든 캐릭터 이미지 한 장만 있으면 세상에 있는 모든 동작을 한 방에 만들어주고 그걸 뛰어넘어 스토리보드도 완벽하게 만들고 그에 맞는 이미지 생성까지 스토리보드에 맞춰 한 번에 해결해주는 스토리보드 바나나코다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지.
그럼 그렇게 만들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닌데 내 유튜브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경쟁력은 되는지, 다음 어떤 아이디어와 기획으로 음악 콘텐츠를 만들지는 어떻게 극복하지? 선생님이 없으면 혼자 하기 자신 없는데.
걱정 no no! 그래서 코다튜브 분석 프로그램을 만들었어. 이렇게 내 채널 주소 넣고 분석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멋진 내 채널 경쟁력을 알려주는 멋진 프로그램이 있고, 또 하나 코다튜브 리서치 프로그램은 내가 만든 노래 넣고 분석하면 이렇게 결과 알려주고, 내가 만든 썸네일 경쟁력은 몇 점인지 무얼 개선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내가 관심 있는 키워드 넣어주면 이렇게 전 세계 유튜브 채널을 다 찾아서 리서치하게 해주니 코다튜브 리서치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내 옆에 있는 든든한 선생님이 되어주는 거지.
그 밖에도 숨겨놓은 프로그램들이 뭐가 있지?
내가 아는 건 음악 넣고 이쁜 이퀄라이저 만들어주는 웨이브 비트코다 프로그램이 있고.
내가 아는 건 내가 만든 가사 넣고 음악 파일 넣고 분석해서 생성하라고 하면 가사 한 줄 마디마디에 맞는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해서 뮤직비디오 만들기 무지 자신감 생기는 코다 뮤직비디오 슬레이트를 알지.
나는 코다뮤직이라고 에이아이로 만든 노래를 수익화하는 전 과정. 그러니까 불필요한 것까지 알 필요 없이 꼭 알아야 하는 내용들만 처음부터 끝까지 정보를 알려주는 프로그램을 알아. 이게 또 예술인 것이 이렇게 코다뮤즈는 천사처럼 나타나 혹 모르는 내용 질문만 던지면 바로 코다뮤즈가 정보를 정확히 알려주고, 더 대박은 이 답변을 추후라도 더 보고 싶으면 이렇게만 하면 싹 하고 기존 코다뮤직 문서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니 이건 완전 나만의 비밀 노트가 되는 거지.
이 밖에도 코다는 오늘도 열심히 무언가를 연구하고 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매일매일 뭔가를 뚝딱하고 만들어. 지금까지 몇 년간 지켜본 결과 코다쌤을 신뢰하는 교육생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 물론 나도 마찬가지이고.
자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해 직접 광고 영상을 기획하고 만드는 건 너무나 많은 교육 관련 무료 강의들의 레이아웃들과 풀어가는 방식들이 비슷하여 좀 더 재밌게 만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저의 첫 수익화 모델 전략, 저와 같이 평생 연금 만들기 프로젝트 시작해보려 합니다. 그때는 이렇게 얼굴 공개하며 무료 강의 시작합니다. 무료 강의에서 그 가능성을 함께 나눠요. 안녕!